안녕하세요. 지금은 고양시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 말띠 오월 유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말띠 이번에 오월 유월은 어떻게 풀릴까요?
어, 말띠분들, 말띠분들은 이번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어, 하고 싶은 것도 있으실 것 같고, 진짜로 바삐바삐 움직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어, 내가 마음먹은 대로 진짜로 팔딱팔딱 뛰고 다닌다 그래 되나?
아, 아. 그러면 이동수?
응.
음.
아, 고통, 아우, 나
왜 이렇게 간지러워요?
간지러 죽을 것 같아요.
아,
말띠분들이 요즘에 이렇게 조금 피부 쪽으로, 피부로 이렇게 조금 이런 게 있을 것 같나 봐요.
예. 아, 그렇구나.
아, 갑자기 막 근지러워서 갑자기 죽을 것 같아.
아, 예, 말띠분들 모두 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이고야, 그럼 말띠분들은 뭐 이동도 이동이고 뭐 바쁘게 움직이는데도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신경 쓸 때도 많으시네요.
음, 음, 음. 어, 네. 그리고 약간은 피부 질환?
아,
뭐 이런 것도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바깥의 날씨가 이렇게 좀 있다 보니까, 어, 뭐지?
아, 네. 네.
이렇게 알레르기나 이런 거, 이런 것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기 이런 저기를 조금 하셔라.
음, 네. 네.
어, 몰라요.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아, 네.
저도 몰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좀 더 디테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네.
자, 말띠 서른세 세 오월 유월은 어떻게 진행할까요?
음, 말띠.
서른세 살.
서른세 살.
네.
어, 근데 맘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오, 좋네요.
어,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갈 수 있다.
아,
내가 하지, 내가 하려고 하는 거 마음 먹었던 거를 어, 추진해도 나쁘지 않다.
네.
그게 좀 강하게 저기가 오시고요.
아, 네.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오월달, 유월달에는 조금은 성과 아닌 성과가 조금 들어온다.
네. 네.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음 먹은 대로 밀고 나가라.
네.
하고 싶은 거 그냥 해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들은 서른세 살 이분들은 올해 어, 자기가 운이 또 있고 이게 조금 좋은 운, 기운이 좀 들어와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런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다니신 데가 있고 이러시다고 하면 어, 괜, 조금 내 마음에 이걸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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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을 이렇게 확 받아들였으면 더 좋겠어요.
네. 아, 그럼 크게 더 불릴 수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아, 네.
어.
그러면 이분들의 뭐 사업, 직장 이런 쪽으로 정말 운이 상승세이신가요?
예. 네, 올해부터는 조금씩 상승 올라간다. 어, 올해부터는 조금씩 오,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분들이 문서, 그러면 이동, 매매 쪽은 어떻게 될까요?
음. 이동이나 매매.
이동도 해도 나쁘지 않다.
네.
어, 그리고 있는 자리에서 이분들이 뭐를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
네. 아, 네.
아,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움직이고 새로운 거를 여기를 놔두고도 뭐를 새로 움직여 본다.
네. 네.
움직인다는 그런 게 좀 들어오네요.
아,
그리고 자리도 이분들은 또 승진 아닌 승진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고 조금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음. 네.
그게 좀 강, 들어오네요.
네.
음.
알겠습니다. 모두 참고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연애운 잠깐만 주세요.
연애운은 올해 만나서 내년에 내후년에 결혼을 해도 나쁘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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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월, 유월에는요?
오월달, 유월달에는 음, 지금 혹시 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네.
올해 그러면 좋은 인연을 만났다고 하면 어, 결혼을 해도 나쁘지는 않다.
네. 음. 아, 네.
어, 그게 또 내 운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또 결혼의, 결혼의 저기도 나의 운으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 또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말띠 사십오 세 오월, 유월 운세 감사하겠습니다.
아, 사십오 세. 사십오 세도 또 이분들도 이분도 사십오 세 같은 말띠들 분도 올해는 그래도 아, 근데 힘들었잖아.
음. 음.
그동안 마음고생도 심했고 어, 진짜로 내가 마음이 먹는 대로 이루어지질 않았기 때문에 되게 힘드셨을 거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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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올해부터는 올해 임인년 맞죠?
네. 네.
임인년 맞죠? 임인년에 들어와서 조금은 내가 숨을 쉴 수 있다.
네. 음. 음.
조금은 편해졌다.
음.
어, 조금은 마음을 먹은 대로 조금씩 조금씩 한 계단 한 계단을 밟아간다.
음.
어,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해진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점점 더 상승세로 가겠네요?
네.
오.
일곱 가지는 괜찮다라고 하셔.
아, 그래요?
음.
그러면 밀어붙이는 대로 가는 게 좋다.
음.
그럼 이제 지금부터 그럼 이동후 문선 매매 이런 쪽은 어떻게 될까요?
매매나 문서.
네,
어, 근데 땅보다는, 땅보다는 저 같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분들은 땅이나 투자 이런 거로 가라고 하시네요.
네, 네, 네,
어, 땅이나 이런 걸로.
네.
근데 땅은 이게 아무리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 분들은 그런 쪽으로 조금 저기가 있어. 자기 노력.
아, 자기 노력.
어, 자기 노력.
네.
남의 돈을 먼저 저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노력한다라고 하시거든요. 어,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셔요.
아, 네.
어,
그러면 이분들을 그러면 뭐 문서 잡기도 쉽진 않았겠네요.
힘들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힘들다고 하면 힘들 거고 또 편하게 가신 분들은 편하게 또 이렇게 왔을 건데 제가 보기에는 본인들이 어, 겪고 있는 것들 조금씩은 나아졌다.
아, 네. 네.
어, 내세, 내세부터는 조금씩 힘든 것들이 들어왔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막힌 것들이 조금씩 풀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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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뭐 내가 지금은 숨통이 좀 트이겠네요?
어. 어, 지금은 숨통이 좀 튀었다라고 느껴져요.
아, 네.
어, 답답했던 것들이, 음, 속에 진짜 가슴앓이 하고 있었던 것들이 뻥 뚫렸다.
네.
조금은 편해졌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애는 어떻게 될까요?
어,
사십오 세.
사십오 세 연애운.
네.
보통이 두르는데, 음,
아, 들어오래요? 어우, 좋네, 그러면.
나쁘지는 않는데.
아, 그러면 계속 뭐 만났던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만났던 사람들 결혼도 할 수 있대.
오, 네.
결혼도 할 수 있는데, 어, 신중하란다.
아,
갔다가 또 다시 올 수도 있고 또 간 사람도 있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내가 새로운 이런 반려자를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이 말띠들이 성질이 지랄 같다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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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더럽잖아. 성질이 지랄 같고 이렇게 조금 그런 게 좀 있어.
네. 네.
그치만 네, 네 생각만 하지 말고 상대방도 생각해주라 이거야. 어.
아,
자기 생각, 자기 머리가 음, 고집이 있다 보니까 자기 생각대로 하다 보니까 맨날 트러블 아닌 트러블이 생기다 보니 난다라고 해.
네.
그러니까 조금은 조심해라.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말띠 오월, 유월 오십칠 세 분들 어떻게 될까요?
음. 오십칠 세. 오십칠 세는 나쁘지 않다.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은 편해지게 간다. 그래도 어, 정말 마음고생도 많았을 거고, 어, 정신적으로도 조금 힘들었을 거고, 어, 그렇지만 어, 크게 변한 건 없다.
네. 네. 아,
크게 변하지는 않는다.
아,
라고 해요. 그치만 편하게 갈 수 있다.
네.
사랑, 인간.
네. 네.
아, 그리고 그거 있잖아. 왜 보이스피싱인지 뭔지 이런 거 있잖아.
그, 네. 네.
인터넷으로 뭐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네네네.
그런 건 절대로 하면 안 돼.
아, 왜요, 왜요, 왜요?
이 사람들은 올해는 당해.
아,
내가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네.
완전히 아이씨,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쫄딱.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어머나. 아, 그 매매문, 매매, 아,
어. 안 돼. 매매운도 절대로 저 그러다 하다 보면 당해요.
네. 아, 그럼 문서 조심해야 되는 겠군요.
어. 사기당하든지 아니면 뭐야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용당한다, 배신당한다.
아, 아, 네.
어, 어.
그게 제일 큰 건가 보네.
조심해야 돼.
아,
많이 조심해야 돼.
그러면 하는 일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 이것, 이 사람들은 있잖아.
네,
어, 말띠들 오십칠 세 이분들은 이 귀가, 이 귀가 얇아.
네, 네, 네.
귀가 얇아서 누가 요 말, 요 말 이렇게 막 얘기하면 쏙 넘어가서 거기에 맞는 걸 한다고 하거든요.
아, 네. 음, 음,
그래서 귀 기울이지 마라 그러시는데, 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라 그러시는데, 그래야 내가 지킬 거 지킨다 그래.
그렇구나. 아유,
안 그러면 손해본다.
음, 네. 아, 아,
망친다. 가족 간에도 다 불화가 생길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절대로 음, 하는 그거 뭐지, 투자하고 뭐 하는 거 이런 거는 조심해라.
네. 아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에이씨, 연애는 안 된, 연애도 참으라 그래.
아, 네,
연애는 안 돼. 스쳐가는 사람은 있어. 내가 어, 결혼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건 없고 그냥 스쳐가는 사람들은 있다.
네, 아,
어, 오월달 한 달, 유월달 한 달은 그래도 스쳐가고 만나는 사람들은 있어도 어, 내 진짜 짝은 아니다.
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고양시 지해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